어머, 뚜껑 열렸어. 어머, 뚜껑 열렸어.
날씨가 좋다. 바뀌었. 와, 가자.
급해요?
네?
급해요?
네, 충분히거든.
아저씨 급해요?
네, 제가 늦었거든요, 지금.
짠.
감사합니다.
보글보글.
와, 이거야? 오, 맛있게 나온다.
와. 대박. 와.
내가 좋아하는 농도다.
어?
내가 좋아하는 농도다.
그래?
왜 부끄러워해? 혼자서 먹을 수 있잖아.
음. 오, 맛있다.
음, 딱 봐도 청양고추겠지?
아니? 누가 봐도 오이고추. 내가 먹여주면 먹을 거야?
아니, 안 먹는다니까?
한번 먹어봐.
괴롭잖아.
즐겁지?
아니?
아, 좀만 말아볼까?
이거 먹으니까 싹 내려간다, 매운 게.
한 번 더 먹을래?
아니? 너 한번 먹어볼래?
아니? 응. 초점 대박이다. 그렇지. 음! 음. 아, 맛있네. 왜 맛있지? 음.
내 상담을 던져야 되니까. 던지면 딱 떨어질 것 같은데?
맛있다.
무조건
안녕, 돌아라봐. 바다 냄새. 저희는 지금 스타벅스 비치점을 가려고 하고 있고요. 쑥떡 프라푸치노가 너무 먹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짜잔! 쑥떡 프라푸치노. 짜란!
과연. 음! 아, 맛있어. 음! Come on. 우와, 돈 내면 타는 거네?
아, 그러네.
와, 준호 오빠 진짜 귀엽게 생겼다. 바닐라 크림인가요, 저거는? 얘도 진짜 귀엽다. 몇 개 할 거야? 기본?
기분이 낫다.
겁나 진지하시네. 더 못 박하게 저렇게 해놓은 거 아니야? 제발, 제발. 어, 아, 묻었다니까.
와, 불쌍하다. 아,
아, 진짜? 하나.
어, 맛있는 거 많다.
어,
여기 향내나
저 뭐야?
로티드보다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로티든 서울에 있잖아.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의 숙소고요. 왜 바닥에 끌지 않아요?
너 캐리어 지켜주는 거. 궁금하다. 이백삼 호가 어디니?
오, 스멜.
라라라.
보이 보이. 네, 여보, 수지는 유부운전, 유부인.
헉! 웨이팅이 없는 미영이네는 처음 봅니다만.
이 정도 안 되는데.
미쳤어! 너야, 너! 내가 먹고 싶었던 거 너라고, 너! 호이! 넣어주세요. 무사히 넣어주세요.
우리 둘째. 아유.
아, 네? 말을 심하게 하시네.
김강진 이제, 네. 잘 있어.
어디 도망가지 마, 이놈아. 음, 귀여워.
여기?
아, 딸기 포장.
딸기 포장? 응, 가만히 있다.
강지가 눈 감으래요. 진짜 아무도 안 보여. 나 이러다 자, 자도 돼? 졸린데. 에?
왜?
이거 그냥 소리를 유추해봤을 때 아니야.
응.
김치국이야.
김치국이야?
몰라. 네? 이거 뭐야? 뭐야, 왜 딱 맞아? 설마 너도 있어?
눈 떠!
아!
우리에게도 반지가 생겼어요.
대박.
준비 안 한 척. 아무것도 모르.
진짜 아무 생각 없었어. 근데 아니 근데 내가 느낌 왔다 했잖아. 여기서 너가 뜨는데 약간 반지통 여는 소리가 이런 거야.
걸렸다.
그래서 내가 순간 아! 예쁘징. 내 내일 예쁘징.
나도 내일.
너도 내일 운전해야지. 딴딴딴딴딴딴딴 뚜루랑 빠빠빠빠빠빠라바 빠빠빠빠빠빠라바 빠빠빠빠빠빠빠 우바라바라바.
다다다단 딴따다단 다다다단 다다다단 다다다단. 때깔 보세요.
와, 먹어봅시다.
어떻게 먹어야 돼요?
이렇게 있죠? 밥을 올려요. 밥 하나 올리고 고등어에 하나 올려요.
오, 올리고?
맛깔나는 걸로. 바로 이맛. 아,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떼어지지? 아, 떼지네. 아, 원래 안 떼어지는 게 진짜 정석인데.
어, 안 떼어져.
많이 올렸나, 엄마. 엄마, 접어라, 엄마. 잘 먹겠습니다.
떼어져.
음!
와,
음! 맛있다.
하나도 안 매워. 진짜 쫄깃해.
진짜 고소하지, 그리고.
음, 이래서 고등어에 고등어에 하는구나.
소스가 아주 <gasps> 그냥 슬러시. 한 잔에 김사장.
짠.
엄청 시원해. 와. 아, 달아.
음,
음! 묵은지에 같이 먹어도 맛있고.
너무 맛있다.
음!
개꿀맛?
딴 거 먹어야지.
묵은지랑
음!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왜 나
이거 왜 먹어? 어때?
난 무슨 조합이 맛있어? 너가 여러 조합을 해봤을 때 너 되게.
응, 이거.
그치?
응.
내가 괜히 이걸 추천한 게 아니지.